최고로 애정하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애TV 홍프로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또 돌아왔습니다. 명품 리뷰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여러분들? 바로바로 신발이 들어있습니다. 남성 신발인데요. 현재 2020년도 구찌 크루즈 컬렉션에서 처음 선보인 신발입니다. 대전에서는 첫 구매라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어떤 신발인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바로 이 신발은 뭐냐면은 스니커즈입니다, 여러분들. 일전에 제가 라이톤 슈즈 한번 해드렸잖아요. 근데 느낌은 다르지만 굉장히 이쁘게 신을 수 있는 스니커즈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스니커즈 많이 신으시죠? 세미 정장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스포티한 스타일이라던가 아니면은 패셔너블한 스타일에 모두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열 수 있는 영광을 주신 우리 최프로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대전 갤러리아 타임월드에서 가장 처음 구매한 2020년도 크루즈 컬렉션 스니커즈입니다. 구찌 스니커즈. 열면은 이렇게 안에 두 신발이 있고요. 하나하나 지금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한족 한족씩 이렇게 넣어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거 신고 다니시면 여러분들 핵 인싸됩니다, 진짜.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완전 신상이기 때문에 별 3개가 있고 구찌 전용 로고가 있고요. 이렇게 글자로 이렇게 각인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기존의 스니커즈 모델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벌, 파인애플, 호랑이, 뱀 이런 애들이 있었죠. 디자이너님께서 요번에는 이렇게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깔끔하게 모델을 내어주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 보니까 안쪽에 이렇게 개런티 카드랑 여분의 끈도 넣어져 있네요. 야, 신발 기가 막힙니다, 진짜 여러분들. 라이톤 슈즈에 이어서 한 획을 긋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이 차이점 보이십니까? 차이점? 예, 오른발에는 그린, 왼발에는 레드입니다, 여러분들. 색상이 다르다는 점, 뒤쪽 부분이. 앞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구찌 스니커즈라던가 구찌 운동화 같은 경우에는 끈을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신고 다니시는 걸 추천을 드리시더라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은, 밑에 쪽을 보시면 이렇게 중세시대 갑옷 중세시대 갑옷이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네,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라이톤 슈즈 말씀을 드렸을 때 프린팅 되어 있던 부분이 벗겨지면 어떻게 하나요? AS가 되나요? 라고 직원분에게 여쭤봤을 때 직원분이 조심해서 신으라고 하셨거든요. AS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중요한 거는 AS가 됩니다. 단 자수가 틀어졌을 때 여기 보시면은 오버로크가 되어 있죠, 여러분들. 자수를 한 땀 한 땀 장인의 정신으로 이렇게 새겨주셨는데 이게 만약에 실밥 같은 것들이 뜯어지면은 이거를 다시 AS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굉장한 서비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하지만 여기가 까지거나 벗겨지거나 요런 데가 뭐 이렇게 손상이 되면은 그거는 좀 힘들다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이런 데들 뜯어지면 여러분들 AS 됩니다. 좋아할 만한 그런 로고와 각인으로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도 구찌 신발 그리고 구찌 스니커즈 관심 있고 또 사고 싶은 의향이 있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 보시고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또 더 재밌고 유익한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